급변하는 전장의 위협 속에서 정밀성과 사거리는 새로운 억제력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K-NLOS 미사일 시스템은 그 상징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K-NLOS, 즉 한국형 비가시선 유도미사일은 지형 뒤에 숨은 표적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전술 유도무기입니다. 발사 차량은 목표물을 직접 보지 않고도 100km 이상의 거리에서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한국의 방산기업 LIG 넥스원이 개발했으며 급증하는 북한의 미사일 및 포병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적 무기체계입니다. 지형과 긴장이 공존하는 한반도에서 K-NLOS는 결정적인 전력 우위를 제공합니다. 발사된 미사일은 고도 상승 후 곡선을 그리며 목표를 향해 하강하는 top attack 방식으로 돌입합니다. GPS와 관성항법을 기반으로 정확하게 유도되며 이 미사일의 핵심 기술은 종말 유도에 있습니다. 목표에 가까워지면 K-NLOS는 전자광학 카메라를 작동시켜 실시간 영상 정보를 운용자에게 전송합니다. 이를 통해 조준자는 표적을 육안으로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마지막 순간까지 궤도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 개입형 유도 방식, 즉 Man in the Loop 기능은 KNLOS를 단순한 자동화 무기가 아닌 인간의 판단력을 반영하는 정밀 유도 무기로 만듭니다. 자동화와 인간 제어의 융합은 비정규전 환경에서 큰 강점을 발휘합니다. K-NLOS는 기동형 차량에서 수직 발사되며 높은 기동성과 전장 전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 대의 발사 차량은 다수의 미사일을 탑재하고 빠르게 재장전이 가능하며 첨단 사격 통제 체계로 운용됩니다. 이는 신속한 대응, 다양한 목표 공격, 그리고 복합 작전 수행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적의 포병, 레이더, 지휘소, 벙커 등 다양한 고가치 표적에 대해 K-NLOS는 정확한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적이 공격하기도 전에 위협을 제거하는 사전 타격 능력, 그것이 바로 K-NLOS의 존재 이유입니다. 한국의 군사 전략 체계인 킬 체인에서 K-NLOS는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감시정찰, 드론, 장거리 레이더와 연계되어 신속하고 계층화된 대응 체계를 구성합니다. K-NLOS는 단지 한국만의 자산이 아닙니다. 세계 각국의 군사 전문가와 군대들 또한 이 시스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정밀 유도무기 분야에서 한국이 세계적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지형이나 은폐에 의존하던 과거의 전장에서는 볼 수 있어야 공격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K-NLOS는 그것을 뛰어넘었습니다. 이제 볼 수 있음은 더 이상 필수가 아닙니다. 표적만 있다면 타격은 가능합니다. 조용하고 보이지 않으며 치명적인 이것이 바로 KNLOS입니다. 표적을 볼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제거하면 되는 것입니다. K-NLOS의 진정한 가치는 전장의 혼돈 속에서도 정확한 판단과 타격이 가능하다는 점에 있습니다.
실시간 영상 전송과 수동 조정 능력은 민간 지역과 적군의 경계가 모호한 현대전에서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한민국은 KNLOS를 통해 도심 전투, 산악지역, 섬 지역 등 다양한 전장에서 고위험 목표물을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적의 은폐와 기습은 이제 더 이상 방패가 되지 못합니다. 또한 이 미사일은 단독 운용뿐 아니라 드론, 위성정보, 통합전장관리 시스템과도 연동되어 운용됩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중심전, network centric warfare 개념은 KNLOS를 단순한 무기에서 전장 지휘 체계의 핵심 노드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무기의 성능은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장거리 확장형, 해상 플랫폼 발사형, 그리고 AI 기반 표적 인식 기능까지도 검토되고 있습니다.